네, 반갑습니다. 오늘은 삼 단원 소수의 나눗셈 더 알아보기 같이 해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오늘 거는 문제가 숫자가 좀 적으니까 조금 빨리 끝나겠네요. 일 번 문제입니다. 삼천사백오십팔 나누기 사는 팔백육십사 점 오임을 이용하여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 넣으세요. 여기 앞에 있는 이 식을 활용을 해서 여기 아래에 있는 문제를 해결하라는 건데요. 여기를 보면, 어, 여기 나온 몫이 팔십육 점 사오, 이 문제에 제시된 몫이 팔백육십사 점 오, 숫자는 똑같지만 소수점의 위치가 다른 그런 특징이 있네요. 그리고 나누는 수를 보니까 얘도 나누기 사이고 얘도 나누기 사네요. 그럼 몫의 크기가, 어, 문제에 여기 구하라는 것에서 몫의 크기가 더 작게, 작게 되니까 소수점의 위치가 여기서 이쪽으로 왼쪽으로 한 칸 이동했다는 걸 알 수가 있겠네요. 그러면 몫이 왼쪽으로 한 칸 소수점이 이동을 했다면 나누어지는 수도 마찬가지로 왼쪽으로 소수점이 한 칸 이동을 하면 되겠네요. 근데 삼천사백오십팔에 소수점이 숨어져 있는 위치가 삼천사백오십팔에서 소수점이 하나가 숨어져 있는데 팔 뒤에 숨어져 있는 거랑 똑같죠. 그래서 여기 있는 소수점을 왼쪽으로 한 칸 이동을 시키면 삼백사십오 점 팔이 이 상자 속에 들어가는 것이 되겠습니다. 이 번 문제입니다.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 넣으세요. 여기 있는 문제를 세로 세모로 해결을 해라. 그 문제가 되겠어요. 자, 하나하나 차근차근 풀어보면 오 안에 팔이 들어갈 수 없으니까 영이 나왔고요. 소수점 있는 거 위로 올려서 적어줬어요. 그래서, 어, 여기 육이 들어갔다는 말은 육, 팔에 사십팔이 되겠는데요. 일단 여기에 어떤 숫자가 들어간지 모르니까 우리는 그냥 여기 어떤 숫자가 들어가겠다 라고만 우리는 예상을 해야 되는데, 어, 오 다음에 어떤 숫자가 나와서 사십팔이라는 숫자가 들어가야 되니까 최소한, 어, 팔 단, 이 팔 단에 팔, 칠에 오십육을 넘지 않는 숫자여야 되겠죠. 팔, 육에 사십팔, 팔, 칠에 오십육이니까 여기 들어갈 숫자는 어, 육은 최소한 나오면 안 돼요. 육보다 작은 숫자들이 이 자리에 나오겠네요. 색깔을 좀 다르게 할게요. 이 부분을 물음표라고 해볼게요. 육보다 작은 수, 물음표에는 영, 일, 이, 삼, 사, 오 중에 하나가 들어가겠네요. 자, 근데 팔, 팔에 육십사니까 여기에는 육십사가 들어가서 딱 나누어 떨어진대요. 그 말은 여기 있는 숫자랑 위에 있는 숫자랑 똑같다 이 말이에요. 그래서 여기 네모 안에 들어갈 건 당연히 육이 되겠는데 오 물음표 빼기 사십팔이 육이 나와야 되니까 오십사가 되겠네요. 그래서 물음표에 들어갈 숫자는 어, 사가 되겠고요. 여기서도 사가 있으니까 이 사는 여기에서 왔겠네요. 그래서 이 물음표 자리에는 이렇게 사가 들어오게 되겠습니다. 그럼 맞게 됐는지 다시 한번 선생님이랑 문제를 확인해서 풀어볼게요. 오 점 사사 나누기 팔입니다. 소수점 먼저 위로 올려서 찍어주시고요. 오 안에 팔이 못 들어가니까 영이 나오고 오십사, 오십사가 있는데 오십사 안에 육이 팔이 여섯 번, 육, 팔에 사십팔이 됩니다. 사에서 팔 빼니까 육 남고요. 뒤에 있는 사 그대로 가져옵니다. 팔, 팔에 육십사. 그래서 나머지는 영입니다. 맞게 떨어지네요. 그래서 첫 번째 빈칸은 사십사, 두 번째 빈칸은 사십팔, 세 번째 빈칸은 육, 마지막 빈칸은 육십사가 되겠습니다. 이건 좀 복잡하긴 하지만 하나하나 따져가 보면 별로 그렇게 어렵진 않습니다. 다음 삼 번 문제 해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삼 번 문제입니다. 오천 원으로 리본 사 미터를 살 수 있습니다. 천 원으로 살 수 있는 리본은 몇 미터인지 소수로 나타내어 보세요 라고 되어 있네요. 자, 오천 원짜리 한 장으로, 아니, 돈 표시가 너무 못생겼어. 자, 오천 원으로 리본 사 미터를 살 수가 있었대요. 근데 이 천 원 가지고, 천 원 가지고 과연 리본 몇 미터를 살 수 있을까? 라고 물어봤어요. 우리가 사천 원을 가지고 있을 때, 오천 원을 가지고 있을 때는 사 미터를 샀었는데 천 원을 가진다면 우리가 내는 돈이 적겠죠. 그러면 당연히 사 미터보다는 조금 주겠죠. 그러면 오천 원에서 천 원으로 바뀌었다면 얼마만큼 줄었나요? 뭐 나누기 오를 해줬을 때 천 원이 되겠죠. 우리가 오분의 일만큼 가격을 냈으니까 이 파는 사람 입장에서도 이 사 미터에서 오분의 일, 그러니까 나누기 오를 한 것만큼 줄 수가 있겠네요. 그래서 물음표에 들어갈 걸 구하는 식은 사 나누기 오가 되겠습니다. 근데 이거 가로식이니까 세로식으로 바꿔서 풀어볼게요. 좁아서 안 되겠네. 자, 사에다가 오 나눌 수가 없죠. 근데 사 뒤에 점이 숨어져 있으니까 여기 위에 점을 먼저 찍을게요. 사에 오가 못 들어가니까 영 적고요. 뒤에 사실 점 뒤에 영도 숨어 있으니까 사십이 되겠네요. 사실은. 자, 사십 안에 오는 여덟 번, 여덟 번 들어가니까 딱 나누어 떨어지네요. 그래서 천 원을 냈을 때는 구할 수 있는 리본의 길이는 영 점 팔 미터가 되겠습니다. 마지막 사 번 문제입니다. 사 번 문제에서는 몫을 어림하여 몫이 일보다 작은 나눗셈을 모두 찾아 동그라미 표하세요 라고 되어 있어요. 몫이 일보다 작은, 그리고 어림을 하래요. 실제로 다 계산을 하라는 게 아니라 어림해서 구하래요. 그러면 우리가 나누어지는 수가, 자, 비행기 좀 잠깐 지나가고 말할게요. 네, 나누어지는 수가 몫보다, 아, 나누어지는 수가 나누는 수보다 크게 된다면, 자, A, B, C, D 이렇게 했을 때 나누어지는 수가 B보다 크게 됐을 때는 C라는 것은 항상 일보다 크게 됩니다. A가 B보다 같, B와 같게 된다면 일이 나오겠고요. A가 B보다 작게 된다면 일보다 작은 숫자가 나오게 될 거예요. 그럼 우리가 찾아야 될 경우는 몫이 일보다 작은 경우를 찾으라 그랬으니까 이런 경우를 찾으면 되겠네요. 어, 볼까요? 그럼 얘 해당이 되겠고요. 얘는 아니겠고, 얘도 아니겠고, 아니고, 얘는 해당이 되겠네요. 얘도 아니고, 얘도 아니고, 얘도 아니네요. 얘는 해당이 되겠네요. 자, 어림을 하라는 말은 우리가 대충 봤을 때 어, 앞에 게 크냐, 뒤에 게 더 크냐, 그걸 보고 쉽게 몫을 어림을 할 수가 있었어요. 이 문제 같은 경우에는. 그래서 목 일이 몫보다, 어, 몫이 일보다 작은 경우에는 이거, 이거, 이거가 골라졌습니다. 자, 여기까지 문제풀이였고요. 모르는 문제 있으면 등교일날 담임선생님께 한번 물어보시면 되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